오늘 저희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삼십일 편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중세기 산중 높은 곳에 위치한 어느 수도원에 아주 이른 아침부터 누군가 문을 두드립니다. 사제가 나가보니 무척 피곤해 지쳐 보이는 중년 사내가 아마 밤새 산에 오른 것 같아 문을 열어주면서 묻습니다. 누구를 찾으시나요? 그 중년의 사내가 대답합니다. 예, 저는 평화를 찾아왔습니다. 그가 바로 시성 단테였습니다. 그의 유명한 명작인 신곡은 다음과 같은 서술로 시작합니다. 내 인생의 한중간에 눈을 떠보니 나는 바른 길을 벗어나 어두운 숲속에 있었다. 우리는 신곡을 꼭 단테가 인간 사후세계를 묘사한 것으로만 읽을 필요는 없습니다. 사실 신곡에서 그가 여행한 지옥과 연옥 그리고 낙원의 체험은 바로 여기 인생의 도상에서 경험하는 삶 그 자체의 묘사이기도 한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날마다의 길에서도 지옥과 연옥 그리고 낙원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오늘은 어디인가요? 지옥인가요? 연옥인가요? 낙원인가요? 물론 저는 연옥이라는 사후세계는 비성경적이라고 믿습니다. 오늘의 우리의 영적 상태가 천국도 지옥도 아닌 연옥인 상태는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믿지는 않는다고 할지라도 그런 우리의 현실에서 삶은 천국도 지옥도 아닌 중간 상태, 연옥인 상태가 얼마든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단테는 그가 인생의 전반전에 경험한 상처를 끌어안고 평생 평화를 찾아 헤맨 영혼의 순례자였습니다. 그에게는 두 가지의 상처가 그의 평생을 괴롭혔습니다. 하나는 아홉 살 난 소년의 영혼의 창을 사랑으로 물들이고 지나간 소녀 베아트리체. 그녀는 구 년 후 한 번 더 그의 곁을 스치면서 그의 가슴에 사랑의 열평을 앓게 했지만 그녀는 스물네 살이라는 정말 창창한 그 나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단테의 그의 가슴에 이룰 수 없는 비련의 상처를 남깁니다. 단테는 이룰 수 없는 사랑의, 사랑의 운명이 그를 버렸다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는 그의 아름다운 고향 꽃의 도시 피렌체입니다. 피렌체가 정쟁의 도시가 되면서 그가 정쟁의 소용돌이 속에 휘말려서 고향에서 쫓겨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고향이 그를 버린 겁니다. 그는 평생 고향을 그리워하며 귀향의 꿈을 그리지만 돌아갈 수 없는 고향의 상처를 안고 살아갑니다. 한 비평가는 이런 사랑의 상처와 고향의 상처가 단테로 하여금 영혼의 순례자가 되게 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외로운 방랑자 단테는 마침내 그의 영혼의 진정한 평화를 찾기 위해서 그의 나이 마흔삼 세가 되던 해에 붓을 들어 무려 십삼 년간에 걸쳐서 신곡이라는 이 드라마를, 그 영혼의 순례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책이 완성된 다음에 천삼백이십일 년 오십육 세 되던 해 그는 베아트리체가 인도하는 주님의 품 안에서 비로소 영혼의 안식을 발견하고 눈을 감습니다. 오늘의 본문 시편 백삼십일 편 서두에도 다윗의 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 이런 설명이 붙어 있습니다. 사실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까지 소위 순례자의 노래라고 일컬어지는 시들입니다. 아마도 오늘의 시편은 명절을 맞이해서 순례길을 떠난 순례자들이 마침내 예루살렘에 도달해서 그들이 누리게 될 평화를 갈망하며 드리는 믿음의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외로운 영혼들이 찾는 참으로 고요한 영혼의 평화, 그 비밀의 처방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으로 고요한 평화를 갈망하십니까? 고요한 영혼의 평화를 갈망하십니까? 그러면 이 시편에서 그 비밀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고와, 고요한 영혼의 평화를 경험하는 비밀의 처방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 헛된 욕심을 버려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영혼이 평화를 경험하지 못하는 가장 큰 원인이 무엇일까요? 욕심입니다. 욕심. 이런 측면에서 보면 불교와 기독교의 가르침이 유사한 듯이 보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불가의 교훈과 명백한 차별점은 기독교는 모든 욕심을 정죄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성경은 자주 거룩한 욕심, 선한 욕심, 그리고 의로운 욕심의 가치를 적극적으로 강조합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 사람들이 새로운 의욕을 갖고 산업을 발전시키고 문화를 꽃피우고 역사를 새롭게 했던 그런 일들이 자주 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동시에 성경이 이런 우리의 거룩하고 선하고 의로운 욕심조차도 경계할 필요가 있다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우리의 욕망이 아무리 거룩하고 선하고 의로운 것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경계를 갖지 않으면 우리의 욕심은 너무나도 쉽게 거룩한 욕심이 추한 욕심으로, 선한 욕심이 악한 욕심으로, 의로운 욕심이 불의한 욕심으로 변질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헨리 크라우드와 존 타운센트라는 기독교 심리학자는 그들이 쓴 매우 중요한 책인 No라고 말할 줄 아는 그리스도인의 대화기술이라는 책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지혜롭고 승리로운 삶을, 삶의 가장 중요한 연습이 바로 경계선 긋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못하는 것을 못한다고 말할 수 있어야 하고 할 수 없는 것을 할 수 없다고 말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본문에서 시편 기자가 지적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좋은 일이라고 해서 우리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고자 했으나 그것이 분명히 거룩한 일이고 좋은 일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다윗은 이때 요즘 말로 말하면 오버하지 않고 하나님의 거절을 하나님의 뜻으로 온전히 수용하고 다만 자신의 아들 솔로몬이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것으로 만족했습니다. 바로 본문 일 절의 마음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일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일 절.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비전의 사람이 되십시오. 그러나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일까지 하려는 욕심의 사람이 되지는 마십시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는 일까지 단순히 자기 명예욕으로 시도하는 욕심, 그것이 바로 헛된 욕심의 정체인 겁니다. 본인이 주의 일을 잘 해놓고 자기가 명예를 다 받아버리는 그런 헛된, 헛된 욕심, 그런 방향으로 우리는 가서는 안 됩니다. 단테가 신곡에서 베르스, 베르스길라우스의 안내로 지옥 순례를 시작하자마자 어두운 숲에서 세 마리의 야수를 만나게 됩니다. 그 야수는 표범과 사자와 늑대였습니다. 단테의 평론가들은 이 세 야수는 다름 아닌 색욕과 권력욕 그리고 물질의 탐욕이라고 지적합니다. 이런 욕심이 바로 우리의 인생을 지옥되게 하는 겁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여러분 기억해 보십시오. 오직 각 사람이 시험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여러분, 진정한 평화를 원하십니까? 영혼의 평화를 원하십니까? 우리가 헛된 욕심은 버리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만큼, 하나님이 바라시는 만큼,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다 이룬 후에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에게 너무나 좋은 삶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삶 가운데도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으며 고난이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주님을 우리의 구주로 모시고 주님과 동행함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평안이, 우리의 화평이 깨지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속에 만약 과한 욕심들이 있다면 우리가 내려놓을 수 있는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주의 부르심대로 따라 살아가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면 우리가 멈출 수 있는 그러한 지혜들도 허락하셔서 우리가 선한 일을 하되 혹 악한 일로 변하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오직 순전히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주의 일을 행하는 저희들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